예, 오늘 시간에는 만대가 부활해서 일어나는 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사람 아담부터 이 마지막 날에 데려감을 얻는 자들까지 이제 다시 살아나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만대가 부활해서 일어나는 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게 되는데, 그 독생자를 보내서 다시 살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독생자는 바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씀이 되겠고, 그 말씀을 통해서 살리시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사야 55장 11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자, 여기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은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의 입에서 나가는 말이 되겠고, 그 말씀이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그래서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고 여호와께서 보내신 일에 형통한다는 것은 바로 백성들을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무덤에서 다 부활을 시켜서 영원히 죽지 아니할 영생으로 옮기시는 것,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뜻이요, 아버지께서 보내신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친히 백성들의 영혼을 구속을 하셨고, 그리고 내 입에서 나가는 말, 바로 독생자를 통해서 백성들의 몸을 속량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몸을 속량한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육신을 사망에서, 바로 무덤에서 영생으로 옮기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6장 11절에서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자, 여호와께서 동쪽에서 동쪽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쪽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시게 되는데 그 뜻을 이룰 사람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동쪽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시게 되는데 그가 바로 독생자. 그 독생자는 백성들의 몸을 속량을 하게 됩니다. 몸을 속량한 독생자를 부르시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은밀하게 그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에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자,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를 보내신 이의 뜻이 이사야 55장에서 아버지의 말씀으로 나의 기뻐하는 뜻, 요한복음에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이사야 55장에서 나의 기뻐하는 뜻. 그래서 그 뜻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마지막 날에 동쪽에서 부르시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시게 되는데 그 뜻을 이룰 사람이 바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요 독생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만군의 여호와께서, 아버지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그 말이, 그 말씀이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 8절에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자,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 55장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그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은 영원히 서게 됩니다. 또 이사야 51장 6절에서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자, 나의 구원 역시 이사야 55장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그래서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다는 것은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영원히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 이어지는 8절에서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자, 여기서 나의 공의가 역시 이사야 55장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은 영원히 있겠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의 구원, 나의 공의, 자, 다 영원히 서고 영원히 있고 영원히 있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독생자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독생자는 영원히 서리라. 독생자는 영원히 있고 독생자는 영원히 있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호와 아버지의 구원이요, 여호와 아버지의 공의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가 바로 이사야 55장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그래서 그 말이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독생자는 마지막 날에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게 되고 백성들의 썩어짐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몸을 속량을 하게 되고, 이제 그를 통해서 나의 기뻐하는 뜻, 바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뜻은 백성들을 사망에서 건져내서 영생으로 옮기는 것, 바로 무덤에서 일으켜서 영생으로 옮기는 것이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시게 됩니다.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시게 되는데, 그거 바로 독생자를 동쪽에서 부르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깨달아야 될 것이, 여호와께서는 독생자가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는 스스로 있는 자이시고 독생자는 태어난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태어나신 분이 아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되시겠습니다. 십자가를 지셨던 주님은 스스로 있는 자, 단지 때가 이를 때까지 자기를 아들의 모양으로 낮추시고 자기를 아들이라고 숨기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본래가 여호와 아버지, 그리고 독생자는 따로 있습니다. 그 독생자가 바로 태초에 태어난 지혜가 되겠고, 그래서 그는 마지막 날에 동쪽으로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동쪽으로 보내심을 받게 되는데 그 영이 내려오게 됩니다. 그 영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 영이 내려오는 일을 백성들이 깨닫지를 못합니다. 백성들이 그 영이 내려온다는 것을 깨닫지를 못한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밀한 가운데 그 영을 세상으로 보내시게 되고 그 영혼을 제물로 드리게 하시고, 그 영혼을 제물로 드리게 하시고 백성들의 몸을 구속을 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이제 마지막 날에 동쪽에서 부르시게 되고 백성들을 이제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시는 것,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이제 백성들에게 가깝게 하시는 것. 이사야 46장 13절에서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자, 여기서 나의 공의가 나의 뜻을 이룰 사람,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하신다는 것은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가깝게 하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를 동쪽에서 불러서 백성들에게 가깝게 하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하신다는 것은 독생자를 가깝게 하신다는 것이요, 태초에 태어난 지혜를 가깝게 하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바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이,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독생자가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래서 독생자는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구원이요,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이 되겠는데, 독생자를 통해서 공의로 행하시게 되고 공의로 심판하시게 되고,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피값으로 사신 백성들, 그 영혼들을 이제 독생자에게 다 주시게 됩니다. 이제 독생자를 통해서 그 구속하신 영혼들과 무덤에 들어있는 그 육신까지 다 구원을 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날에 독생자를 통해서 백성들의 영과 모든 몸을 다 구원을 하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독생자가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그 뜻을 이루실 때 동쪽에서 먼 나라에서 그를, 그 독생자를 부르시게 되는데, 그래서 그를 보내신 이의 뜻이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를 보내신 여호와 아버지의 뜻. 그래서 이사야 55장에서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내가 보낸 일은 나를 보내신 일. 그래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그 아들을 보내신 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은 그 아들을 보내신 일. 그래서 이사야 41장 6절에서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자, 이 일을 누가 이루었냐고 말씀을 하실 때 나 여호와라고 증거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무슨 일을 이루시고 행하시게 되는가 하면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시게 됩니다. 처음부터라는 것은 첫사람 아담부터 세대들을, 만대를 불러내시게 됩니다. 자, 불러내신다는 것은 무덤에서 다 일으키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택하신 백성들을 전부 무덤에서 일으키시게 됩니다. 택하신 백성들을. 그래서 첫사람 아담부터 이 마지막에 데려감을 얻는 자들까지 전부 무덤을 열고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일이 요한계시록 7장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각 나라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무덤을 열고 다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일이 요한계시록 7장에서. 그래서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신다는 것은 첫사람 아담부터 이 큰 무리까지 전부 불러내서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기신다는 것. 단 그 일을, 그를 믿는 자들, 그를 믿고 그를 따르는 자들, 그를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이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사는 형제들은 하늘의 일을 알고 있고 독생자의 비밀을 깨닫고 그를 믿는다는 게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나라에서 나오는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제 그를 믿고 그를 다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자, 이 일은 요한계시록 7장에서 첫사람 아담부터 데려감을 얻는 자들까지 전부 불러서 무덤에서 일으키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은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그라고 말씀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바로 나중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마지막 날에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서 일으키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독생자를 통해서 이루시게 됩니다. 그 일을 독생자를 통해서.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9절 다시 보게 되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그래서 그 아들을, 그 독생자를 보내신 이의 뜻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 되겠는데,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세상으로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것. 그래서 이사야 55장 11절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그래서 내가 보낸 일은 여호와께서 보내신 일이요, 그 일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 그래서 백성들의 육신, 택하신 백성들의 육신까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일을 이루시게 되는데 바로 독생자를 불러서 이루시게 됩니다. 독생자는 마지막 날 동쪽에서 일으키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2절에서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다고 말씀을 하실 때 그가 바로 독생자. 그래서 그 독생자를 불러서 열국을 넘겨주시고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열국을 그에게 넘겨주시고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실 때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시게 됩니다. 그를 동쪽에서 일으켜서 그 왕들을 다스리게 하실 때 첫사람 아람부터 이 마지막에 데려감을 얻는 자들까지 전부 일으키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독생자는 마지막 날에 동쪽에서 부르심을 받아서 만대를 일으키게 되고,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은 처음과 나중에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그래서 그 일을 이루시기 전에 먼저 의의 나무들에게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영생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26절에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자, 나 있는 곳. 요한복음 12장 26절에서 나 있는 곳은 성소를 가리켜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있는 곳에 있는 성소에 있는 의의 나무들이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의 밀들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 그래서 나 있는 곳, 바로 독생자가 있는 곳, 아들이 있는 곳, 거기가 바로 성소가 되겠고 그 아들로부터 생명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생명수가 가장 먼저 나오는 곳은 성소가 되겠고, 계시록 6장의 환란 날에 나 있는 곳에서, 바로 아들이 있는 곳에서, 독생자가 있는 곳에서 그 독생자로부터 그 물이 나와서 백성들의 그 의의 나무들의 육신의 죄를 씻음을 받게 되고 그 의의 나무들이 먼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의의 나무들과 그 가족들이 영생을 얻은 후에 주님께서 공중에 임하시게 되고 계시록 7장에서 이제 첫사람 아담부터 만대를 일으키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에는 요한복음 7장 37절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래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할 때 그 네 개가 바로 독생자가 되겠고 이때는 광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고 말씀을 할 때 광야에 있는 독생자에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시는 때가 되겠고 처음과 나중에 계시는 여호와께서 독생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생명수를 주시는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려감을 얻는 자들까지 이때에 그 물을 마시고 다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와 함께 택하신 백성들, 호세아 1장 11절에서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함께 모여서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 한 우두머리가 바로 독생자가 되겠고, 그래서 이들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두 증인이 전 3년 만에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증인을 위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 독생자가 두 증인을 위해서 말씀을 남겨주고 가게 되는데 그 말씀이 요한복음에 나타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에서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한다는 것은 두 증인을 위해서 거처를 예비를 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기에서 나 있는 곳은 하늘의 장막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래서 요한복음 12장에서 나 있는 곳은 해돋는데 작은 성읍이 되겠고, 요한복음 7장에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할 때 거기는 광야가 되겠고, 요한복음 14장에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할 때 나 있는 곳은 하늘의 장막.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먼저 성소에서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